우리의 인지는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일을 이제 정보로 입력한다는 거죠. 내년도 전망을 할 때 최근 일주일 전에 일어났던 일이 가장 크게 내년도 전망에 반영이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펀더멘탈이 전혀 없다 그러면 말을 안 하겠는데, 펀더멘탈이 탄탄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펀더멘탈이 내년 내후년에도 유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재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눌러서 팔기는 다소 부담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바이오 투자학교의 이해진입니다. 전국 불안으로 국내 시장의 value가 일정 부분 훼손이 되면서 외국인의 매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개인 투매까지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어제 시점으로 이제 벌어졌습니다. 수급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수급적으로 본다 그러면 기관 쪽에서는 어느 정도 수급이 일단락됐습니다. 조금 더 긴 시계열로 보면은 한 달 동안 외국인 쪽은 꾸준하게 이제 매도를 해왔고요. 그리고 12월 들어서면서부터는 기관들의 매도가 거의 일단락되는 그런 모습에서 지금 전국 불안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추가적으로 주식을 더 바이오 주식을 매도하거나 이럴 상황은 아니고요. 외국인들은 아무래도 불안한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어제 개인들의 매도가 집중되었다. 워낙 이제 전국이 불투명하다 보니까 개인들로서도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상당폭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일정 부분 그런 펀더멘탈이 이제 바이오 쪽에, 국내 바이오 쪽에 있고, 그 부분이 밑으로 하향하면서 곧바로 이제 반발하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 헬스케어도 일정 부분 계속해서 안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약간 보합세를 기록을 하기는 했는데요. 한 2주 연속 상승한 다음에 보합세를 유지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 본다 그러면은 그래도 반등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국면이기는 한데요. 한 주간에 있었던 바이오 소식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다음 주에 대한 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7일부터 10일까지 미국 혈액학회 ASH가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가캠 바이오, ABL 바이오, 그 다음에 한미약품 등이 연구개발 결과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12월 6일에서 10일까지는 미국 뇌전증 학회에서 SK바이오팜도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상당히 이제 지금 시끄러운 상황이긴 한데요. 미국 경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어차피 따로 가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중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같이 묶여서 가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 데이터는 꼼꼼하게 좀 챙겨 보셔야 합니다.
미국 공급자 관리협회 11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가 좀 위축 국면에 들어갔다. 이런 데이터가 발표가 됐고요. 연준이 가장 중시하는 데이터 중에 하나죠. 11월 비농업 일자리 지표가 예상 대비해서 소폭 호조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예상치에 부합하는 데이터가 발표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금리 인하를 만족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4.2%. 지난주 말에는 4.17이었는데요. 다시 월요일에 4.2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유가는 여전히 67달러에서 70달러 초반대를 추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주간 단위로는 강보합 정도를 이루었고요. 특징적인 거는 빅파마보다는 바이오텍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게 내년에는 빅파마보다는 바이오텍에 조금 더 기회가 많을 것이다. 이런 의견들도 많고요. 여기에는 아마 M&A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도 반영이 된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표, 지수 동향을 살펴보면 지난주에는 바이오 관련한 지수가 얌전하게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금리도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계속 유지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한쪽 방향으로 좀 자리를 잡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금리가 하향 안정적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든다 그러면 바이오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으로 작용되면서 상승 탄력이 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P 500은 지난주에 0.8% 상승을 했고요. 금리는 마이너스 0.9% 정도 10년물 국채금리 기준으로 떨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바이오 지수들은 횡보세를 보였다라는 거고요. 국내 지수 동향을 보면 코스피는 한 1% 정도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제약 지수도 마이너스 1.2%. 그런데 코악트 바이오하고 타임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양호한 그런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는 일정 부분 valuation이 훼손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전히 불안한 정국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뚜렷하게 이제 매매 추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개인들이 투매가 일어난 상황입니다. 국내 그 기관들의 수급을 보면 일정 부분 매도가 완료된 상황이라 더 이상 매물을 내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미국 바이오 헬스케어 지수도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하게 강보합 내지는 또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같이 긍정적이다. 그래서 국내 상황과 글로벌 동향이 약간 엇박자가 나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보면 바이오 동향보다는 이런 그 정국이라든가 돌발 변수가 더욱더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바이오 동향과 또 임상 동향 이런 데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시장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12월 10일 화요일 오후 기준에 외국인이 코스닥을 2,900억 매수하면서 코스닥이 5.5% 이상 올라왔는데요. 대표님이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을 좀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 주셨는데 이 수급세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이 진짜 싸다고 생각하는 지점이 왔다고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외국인도 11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아예 다 팔고 한 주도 남김없이 팔고 나가겠다 이런 생각이라 그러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고 일정 부분은 국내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본다 그러면 대부분 매도 추세는 일단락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 외국인의 매도가 일단락 되었다 이런 말씀은 가끔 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 언제 살 것이냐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야 탄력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국내의 바이오 주식을 뒤흔드는, 그러니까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수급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외국인이 아니라 기관입니다. 늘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은 지금 거의 다 팔고 비어있는 상태죠. 보면 코악트 바이오라든가 타임폴리오 같은 경우에도 주식이 별 움직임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들고 있는 주요 종목들의 동향을 보면 대부분 조정을 받을 대로 받았어요. 그렇죠? 고점 대비해서 30% 정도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펀더멘탈이 전혀 없다 그러면 말을 안 하겠는데, 펀더멘탈이 탄탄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펀더멘탈이 내년 내후년에도 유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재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눌러서 팔기는 다소 부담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락은 되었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면서 그 아래로 한 차례 크게 떨어졌습니다. 어저께 주가를 보면 거의 개인들의 투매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과도하게 하락을 한 측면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언제 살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지난주에 한 차례 2천억 이상 새롭게 들어오는 그런 주가가 반등하는 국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기점으로 해서 향후 일정 시간 내에 좀 긍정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시장은 탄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굉장히 좀 짧은 기간 내에. 그런데 국내 정국이 워낙 이제 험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기 대단히 어렵죠. 그러나 수급 측면으로 본다 그러면 일정 부분은 좀 해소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기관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매도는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급적으로는 상당히 지금 가벼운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느 주체도 지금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다. 외국인, 기관, 개인들 모두 가지고 있는 급한 물량들을 전부 다 쏟아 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펀더멘탈을 보고 이제 어느 시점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어느 회사들이 근본적으로 주가를 꾸준하게 올려낼 수 있는 그런 펀더멘탈을 갖추고 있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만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제 월요일자로는 코스닥이 마이너스 5% 빠졌고 오늘 화요일은 다시 5%가 상승을 했는데 그중 바이오를 보면 빠질 때 더 많이 빠지고 오를 때 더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업종별 움직임을 보면은 바이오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흐름은 말씀하신 펀더멘탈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바이오의 펀더멘탈이라는 것은 그 펀더멘탈을 제외하더라도 바이오의 속성이 있습니다. 바이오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 아무리 바이오에 대해서 많이 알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시장 상황이 굉장히 흔들린다 그러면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에는 바이오 자체 내에 그 리스크를 담고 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신약을 개발할 확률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주가가 좋은, 예를 들어서 리가켐 바이오가 아무리 주가가 좋지만 리가켐 바이오가 신약을 개발할 확률이 100%냐? 그런 건 아니죠. 100%가 아니라 50%냐? 그러면 여러분들 고개를 또 갸우뚱 하실 겁니다. 이렇게 신약을 개발하는 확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아, 그러면 안 될 확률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장 상황이 굉장히 어려우면은 한꺼번에 안 좋은 생각이 밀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좋게 본다 그러면 긍정적인 모습밖에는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신약을 개발하면 어쩌지? 그리고 신약을 개발한다 그러면 대박이 날 텐데 그러면 어쩌지? 이런 생각들이 안 좋을 때하고 좋을 때하고 극명하게 엇갈리는 거죠. 따라서 바이오의 이런 기본적인 속성, 어떻게 발현이 되고 수급으로 드러나는지를 좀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너무 기대감이 반영될 때 거기에 따라가지 않고 또 너무 비관적일 때 또 따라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 속성에 대한 공부, 그 다음에 바이오의 펀더멘탈에 대한 그런 공부를 같이 병행하시는 게, 바이오에, 우리는 바이오가 재밌어서 하기도 하지만 바이오 주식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벌기 위해서는
공부 이외에 그런 심적인 트레이닝, 바이오에 대한 기본적인 속성에 대한 이해도 충분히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오랜 기간 동안 시장에 있으셨다 보니까 좀 굵직한 사건들도 많이 겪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시장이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이벤트가 발생해야 된다고 좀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과거에도 이런 사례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그러나 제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모두 긍정적으로 그런 것들이 해결됐다는 거죠. 만약에 긍정적으로 해결이 안 됐다 그러면 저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주식하는 사람들, 살아간다는 사람들, 생활을 하고 내일도 살아간다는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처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는 불안하고 그 다음에 염려하는 쪽으로 진화를 했습니다. 동굴 안에 있다가 한 번에 잡아먹힐 수 없으니까 늘 두려워하고 나오지 않고 그러긴 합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에서 돌아가는 그런 흐름은 조금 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의 인지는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일을 이제 정보로 입력한다는 거죠. 어떤 판단을 할 때 최근에 벌어지는 일을 아주 크게 해석을 합니다. 내년도 전망을 할 때 최근 일주일 전에 일어났던 일이 가장 크게 내년도 전망에 반영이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러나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바이오라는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신약이 나오기도 굉장히 어렵고요. 우리나라 기업들은 임상 2상을 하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 대부분이 임상 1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아직도 가야 할 길은 상당히 멉니다. 그리고 지켜봐야 되는 것들도 먼 거죠. 그런 것처럼 조금 더 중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요. 여러 가지 변수들을 비슷하게 집어넣고 생각하는 방향이 중요하다. 이제 중심을 잡고 균형감 있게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식에 대한 비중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다르게 할 수밖에 없고요. 남들하고는 다른 매매 패턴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저께 나온 기사 이런 것들을 보면 강남의 부자들은 어제 주식을 많이 샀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정국이 앞으로도 아주 계속 오랫동안 이렇게 되리라는 생각을 한다 그러면 물론 팔아야 됩니다. 그러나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회복도 상당히 좀 빨랐다라는 거죠. 그러나 산업 자체가 상당히 빨리 올라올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산업 중에서도 다양한 산업들이 있죠. 그래서 산업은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나 전체 분위기가 계속 우리나라가 이런 상태로 갈 거라고, 내년도 가고 내후년도 갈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사결정은 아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투자할 때 그런 의사결정은 최근에 벌어지는 일들을 너무 크게 반영할 필요는 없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